안녕하십니까. 돌을 아십니까 입니다. 제가 영상을 보다가 우리나라 석유 유전 개발에 대한 이야기를 방송하시는 분의 영상을 보았습니다.
자, 어제 오늘 뉴스에 동해.
그분의 영상에서 석유 개발과 지질학적인 가능성에 대해서 서로 비교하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지질학적으로 설명되고 있는 것들 중에서 제가 보면서 어, 아, 이거 잘못됐는데 하는 설명 부분에 대해서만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유전 개발이 사기인지 그렇지 않은지에 대한 평가는 하지 않겠습니다.
지질학적으로 보면 이렇게 석유가 매장되어 있을 수가 없는 구조거든요. 동해는.
지질학적으로 석유가 만들어질 수 없는 구조라 하는데 저도 궁금합니다.
우리나라 동해 해저 모습이 이렇게 생겼어요. 보시면 상당히 이렇게 울퉁불퉁하고 몇 군데 분지가 있기는 있지만 그다지 넓지 않고, 그리고 수심도 뭐 얕은 데는 한 천 미터에서 깊은 데는 거의 뭐 사천 미터까지 내려가거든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깊은 바다입니다, 동해가. 자, 여기 보시면 울릉 분지라고 해서 분지 조금 있고, 일본 쪽에 이렇게 분지가 조금 형성돼 있고 이쪽에 분지가 조금 있는데요.
일단 석유가 생성이 되려면 해양 분지가 있어야 되는데 이분의 말에도 해양 분지가 있다는 이야기는 지금 하고 있죠.
자, 왜 동해바다에 대규모의 석유가 매장돼 있지 않냐면요. 이게 지질학적으로 석유가 형성될 수 있는 그런 조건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지질 역사에서 석유가 대량으로 매장될 만한 그런 지질학적 역사가 없었다는 얘기거든요.
제가 이 부분을 들으면서 생각된 것은 동해가 생성된 이후에 바다였던 때가 없었다는 그런 이야기처럼 들렸어요.
자, 동해가 형성된 거를 한번 먼저 보면요. 이 한반도하고 일본이 한 이천오백만 년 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한 덩어리로 붙어 있었습니다. 대륙이. 약 이천삼백만 년쯤이 되면서 이쪽에 있는 이 해양지괴, 그러니까 해, 해양지괴하고 이 대륙지괴가 충돌을 하면서 이 해양지괴가 대륙지괴 속으로 섭입을 하거든요. 엄청나게 큰 압력으로. 그러면서 그 표면의 인장력에 의해서 이렇게 이 일본 열도가 찢겨져 나옵니다. 이 틈, 이 사이로 바닷물이 스며든 게 동해거든요.
여기에 한 땅 덩어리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다른 땅 덩어리가 있다고 했을 때 이것하고 이것하고 서로 충돌을 한다는 거죠. 이쪽은 지구의 표면을 보고 이쪽이 지하라 봅시다. 이런 충돌을 하는 상황에서 이분의 설명은 이쪽에 이것이 벌어졌다는 이야기죠. 여러분, 이 이야기가 믿깁니까? 이 벌어지는 것이 이천삼백만 년 동안에 동해의 폭만큼이 벌어졌다는 이야기인데, 그리고 설명에서는 한쪽 방향으로의 압력만 이야기하고 있죠. 그럴 경우에는 전혀 벌어질 수 없습니다. 그럼 이것이 벌어지면은 과연 이 안쪽은 벌어지지 않는가요? 이분의 이야기는 상당히 비현실적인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섭입대에서는 그렇지 않아요. 섭입대에서는 이쪽 땅이 이쪽 땅의 밑으로 비스듬하게 들어가죠. 그리고 요 정도 영역에서는 압축력이 작용하고 이 압축력 작용하는 약간 뒷부분에 흔히 배호라 하는데 이 지역에서 약간의 인장력이 있기는 하지만은 이 인장력 때문에 땅이 벌어지고 크게 그 벌어지는 그런 정도는 없습니다. 실제로 동해의 생성은 섭입에 의한 것이 아니라 다른 원인으로 봐야 됩니다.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화면에 나오는 논문을 보시면 좋은 참고가 될 것입니다.
이 과정이 약 천만 년 정도 이어지면서 동해가 이렇게 형성이 되는데, 여기 보시면 그 찢겨진 과정에서 예전에 육지였던 부분이 이렇게 듬성듬성 남아있는 모습이 보이죠?
이분 설명에서 또 한 가지 오류는 저기에 육지였던 부분이 듬성듬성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연갈색의 저 부분은 바다에서 새로 생성된 해산 지역입니다.
결론적으로는 물만 들어찼다 뿐이지 예전에는 육지였습니다.
저분이 간과한 것은 이천삼백만 년 동안 저곳은 바다에 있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석유가 대규모로 매장된 유전이 형성되려면 지질학적으로 얕은 바다가 상당히 오랫동안 유지가 돼야 됩니다.
동해도 상당히 오랫동안 바다였죠. 여기서부터는 중동 지역의 석유가 왜 많은지를 설명을 하고 있고요. 지나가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이 대규모 유전이 형성될 만한 얕은 바다였던 시기가 없었어요.
동해 윗부분이 벌어진 것이 맞다면은 초기에는 이렇게 윗부분이 약하게 벌어졌겠죠. 여기에 바닷물이 들어찼더라도 어쨌든 여기는 얕은 바다입니다. 자, 그것이 점점 점점 벌어졌다면은 이것이 계속해서 확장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 얕은 바다가 뭐 이천삼백만 년부터 천만 년은 지속이 된 겁니다. 왜 얕은 바다가 없었다는 거죠? 음, 땅이 벌어지는 것만 하더라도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수직으로 벌어지지 않습니다. 이런 형식이 더 가깝다 볼 수 있는 거예요. 뭐 이렇게 바닷물이 다 들어찰 수도 있지만은 과거에 육지였다 하니까 이렇게 육지하고 바다가 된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이런 곳에 퇴적물이 쌓이겠죠. 이런 대륙붕 지역이 존재합니다. 더 벌어져 나가더라도 뭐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가운데 부분은 계속 주저앉으니까 천에서 사천 미터까지 되는 것이지만은 항상 육지의 가까이는 이런 대륙붕 자체가 굉장히 오래 지속됩니다. 즉 완전히 다 얕은 바다는 아니었을지라도 이런 얕은 바다였던 구간들이 굉장히 많이 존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대규모 석유가 생성될 기회가 없었겠죠. 식물성 플랑크톤이 수백만 년 이렇게 쌓여서 그 퇴적층이
동해에서는 수백만 년보다 더 긴 세월이 동해였죠.
그 다음 이야기는 석유가 생성되는 일반적인 이야기인데 어, 저는 생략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이분의 영상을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나오는 이야기는
동해 바다는 아까 말했듯이 육지였습니다. 바다가 아니었습니다.
바다가 바다가 아니라고 하니 좀 이상하죠. 무려 이천만 년 동안이나 거기에 식물성 플랑크톤이 쌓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던 엄연한 바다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동해의 시추, 유전 탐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생략하고요. 이어서 또 잘못된 개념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한번 들어볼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동해가 형성되는 과정에서 상당히 큰 지각운동이 벌어졌거든요. 예, 한반도 지형을 보면 이렇게 산맥이 형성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조산운동의 결과로 이런 산맥이 만들어졌지 않습니까? 엄청난 여기 예, 지질학적인 그 운동이 있었다는 뜻입니다.
동해 지역이 융기한 것을 조산운동이라 하는데요. 조류운동이라 해야 맞습니다. 조산운동과 조류운동은 완전히 다른 개념이죠. 그리고 엄청나다는 표현을 하는데요. 글쎄요, 엄청날까요? 동해가 일 년에 몇 센치나 융기를 할 것 같습니까?
여기에서는 울릉도 독도 화산활동도 있었잖아요. 예, 이런 활발한 움직임이 있었기 때문에 설사 만에 하나 천에 하나 유전이 있었다고 해도 이게 보존될 리가 없습니다. 격렬한 지각변동, 화산활동, 조산운동 등이 벌어졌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대규모 유전이 있었다면은 다 파괴가 되고 석유가 다 누출이 되었겠죠.
조류운동도 아주 순한 운동이었거니와 울릉도 독도의 화산활동이 저곳까지 영향을 끼치지는 않습니다.
있지도 않았지만.
마지막으로 석유가 있지도 않았다고 이야기하는데요. 무엇을 믿고 저렇게 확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뒤에 또 이어서 여러가지 이야기를 하지만은 계속 이야기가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이 정도로 마치고요. 방송을 하거나 글을 쓰는 사람들은 좀 더 따져보고 살펴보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어떤 유튜버가 동해 석유 시추와 관련해서 지질학적으로 해설을 하는데 좀 바로 잡아야 되겠다고 싶은 부분이 있어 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것에 대한 것은 앞으로 이어질 것입니다.